안녕하세요. 삼월 일일부로 예산홍성 환경운동연합의 사무국장이 된 김미선입니다. 네, 오늘 제 첫, 첫 시작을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의미 있는 발언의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천십일 년에 어, 삼월 십일일 동일본, 채, 동일본 대지진이 있었고 그 바로 다음 날 후쿠시마 제일 원전에서 일삼사호기 원자로 폭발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 폭발 사고 당시에 그 노심이 붕괴되면서 천이백 도까지 올라간 그 노심을 녹이기 위해서 어, 정부가, 일본 정부가 했던 결정은 계속 물을 집어넣어서 그 노심을 냉각시키는 결정이었습니다. 그 원자로를 뒤집어 쓰고 있는 그 주변과 그리고 거기에 떨어지는 빗물 그리고 지하수까지 그리고 그 냉각수까지가 모두 방사능 오염수로 처음에는 바다의 방류를 결정했다가 그 이후에는 그 옆에 철제로 된 탱크에다가 탱크로리에 그것을 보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 년대, 이천십구 년도에 더 이상 우리에게 공간이 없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는 방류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결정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해양 방류에 대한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봄이 바로 그 해양 방류, 결, 방류 결정에 대한 그 계획이 이행되는 시간입니다. 그 동안에 우리 정부는 그럼 무엇을 했느냐? 지금 현재 방류수와 관련해서 우리 정부가 내, 나서서 하는 그 일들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몇 가지 우리가 그러면 무엇을 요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선 우리는 정부에게 말해야 됩니다. 우리 안, 우리 국민의 안전을 책임져야 될 우리나라 정부, 대한민국 정부라고 하면 이제 더 이상 일본에 대해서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수수방관해서는 하지 않, 되지 않는다. 지금 현재 일본이 내놓고 있는 도쿄 전력의 그런 방사능 관련된 자료들은 너무나 편협합니다. 적어도 우리나라가 바로 옆에 있는 나라로서 그리고 바다가 격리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그것을 내보낸다고 하는데 이것을 그냥 참는 게 과연 맞는가? 정부는 객관적 데이터를 내놓으라고 강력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류 전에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떻고 나중에 방류가 되면 어떤지에 대해서 데이터를 모으고 그걸 국민에게 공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정부, 어떤 대책도 세워놓지 않는 정부에 대해서 여러분이 요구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왜 우리나라가 아무 말도 하지 않을까? 더군다나 태평양을 동시에 쓰고 있는 미국은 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고 오히려 괜찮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중국은 반대한다고 하지만 특별한 행동을 하지 않고 있는 그 이유, 그 이유는 바로 원전 때문입니다, 여러분.
원전에서 생산되는 전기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나라에서 원전에 언제든 발생할 수 있는 원전 사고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 정부들에 대해서, 전 세계의 주요 국가라고 하는 그 나라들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는 강력하게 얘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값싼, 값싸고 친환경적인 전기는 없습니다, 여러분. 전기료가 인상되는 것에 대해서도 여러분은 같이 고통을 감내하면 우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바다가 격리되어 있지 않고 아무리 고농도 오염수를 희석해서 버린다고 할지라도 결국 버려진 총량은 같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피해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강력하게 대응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정부가 어떻게 할지를 요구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숙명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개인이 할 수 있는, 요구하는 것 말고 개인이 할 수 있는 실천들도 반드시 실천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비싸지는 전기료에 대해서 감내해 주십시오. 석탄 발전뿐만 아니라 원전 모두 환경적인 피해를 감냐, 감수하지 않고 그 비용을 정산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값싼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미래 세대에게 지금 빚을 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경단체로서 값싼 전기료가 아닌 적정한 환경의 가치가 다 매겨진 그런 전기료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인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엔저 시대라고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 절대 가지 마십시오. 자본주의 시대에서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여러분의 생각을 반영하는 겁니다. 일본 물건 사지 않고 일본 여행 가지 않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일본에 대해서 강력하게 제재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정부에 대한 대책을 요-, 같이 요구해 주시고, 그리고 개인이 할 수 있는 실천들을 해주시는 그 걸음걸음이 백사 년 전에 총칼 앞에서 너무나 무섭게, 무서웠지만 그 결정 앞에서도 만세운동을 해서 이 나라를 지켰던 우리 선조들에게 우리가 최소한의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